어제 제가 CNN10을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지 그 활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바로 밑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정짐님께서 CNN10 앵커님 발음은 상당히 좋은데 중간에 인터뷰 같은 게 알아먹기 힘들더라고요 라고 하셨고, 또 비슷한 질문을 하신 분이 계세요. 꿈을 찾아요님께서 뉴스 쉐도잉 할 때 인터뷰이, 그 출연자가 하는 내용들은 생략해도 되죠? 발음도 내용도 따라하기 힘드니 해석하고 이해만 하면 될 것 같아서요 라고 하셨어요. 여러분들 영어 뉴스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아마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. 앵커나 기자들이 하는 말은 또박또박 다 잘 들리는데 그 지나가는 사람 인터뷰하는 경우, 그럴 경우에는 거리에 소음이 들어가서 잘 안 들리는 것도 있고 그 사람의 발음이나 딕션이 당연히 일반 사람이니까 좀 뭉개는 발음도 있고 부정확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안 들리는 건 너무 당연하고요. 우리는 기자나 앵커들이 하는 그 정제된 언어만 가지고 공부를 해도 차고 넘쳐요. 좋은 재료를 가지고 쉽게 공부를 하실 걸 저는 권하고요. 제가 이 댓글을 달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어린아이들이 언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거의 천재적이잖아요. 뭐 어린아이 뇌 속에 들어있는 language acquisition device, 그 언어 습득 장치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아이들의 성향, 아이들 특유의 강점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바로 스킵하는 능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애들은 사실 만 3세 이전에는 모국어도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1살짜리 아이, 2살짜리 아이한테 모국어로 그림책을 읽어주든 영어로 그림책을 읽어주든 둘 다 낯선 언어인 건 마찬가지거든요. 물론 모국어인 한국어는 엄마 아빠가 자주 말하니까 그 소리에 노출된 거는 뭐 영어에 비해서 훨씬 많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한국어 그림책을 엄마가 읽어줄 때 못 알아듣는 단어가 분명히 군데군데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들은 못 알아듣겠어 이러면서 절망하지 않잖아요. 그렇죠? 애기들은 당연히 못 알아듣는 단어가 나오는 거 아니야? 나 아직 모국어 다 완성하지 않았는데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유가 있습니다. 안 들릴 수도 있지 뭐, 못 알아들을 수도 있지 뭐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배짱이 있어요. 게다가 하나하나 배우면 되지 뭐 이런 약간 희망적인 그런 마음도 있어요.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엄마한테 실제로 물어보기도 하죠, 아이들은. 근데 이런 능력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는 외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혹은 그 어떤 것을 배우는 데 있어서 우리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유연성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자면 우리는 뭐 CNN 뉴스를 듣다가 혹은 영어 원서를 읽다가 어떤 부분이 해석이 전혀 안 돼. 혹은 어떤 사람이 말하는 영어가 하나도 안 들려. 그렇게 되면 우리 어른들의 반응은 우선 머릿속이 백지처럼 하얘지죠. 그러면서 패닉이 옵니다.
나 지금까지 영어 공부 뭐 한 거니? 이런 간단한 표현도 안 들리다니 이게 말이 되나? 라고 패닉에 빠지면서 절망을 하게 되는데 그게 문제인 거예요. 어떻게 이게 안 들리지? 어떻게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되지? 라는 그 마음을 어린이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바꿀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안 들릴 수도 있지 뭐. 내지는 뭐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지 뭐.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그냥 스킵해버리자 하면서 던져버려야 돼요. 사실 우리도 한국어 소설책이지만 이 작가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공감이 안 되고 못 알아듣는 지점을 만날 때도 있어요. 그럴 때 나는 이게 왜 한국어인데도 해석이 안 되지 하고 패닉에 빠지진 않잖아요. 그냥 넘겨버리죠. 그러니까 영어 원서를 읽을 때도 그런 자세가 필요해요. 그런 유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제가 뭐 중국 출장 가서 중국 아이들이랑 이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미국인 직원이랑 미팅을 할 때 그런 게 있어요. 어떤 사람은 내가 외국인인 걸 감안해서 굉장히 천천히 또박또박 알아듣기 쉬운 언어로 말을 해줍니다. 그런 배려심이 있고 머리가 좀 있는 그런 배려심이 있는 외국인들이 하는 얘기는 굉장히 잘 들려요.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가게집이나 지나가는 사람한테 뭐 길을 물어보거나 그럴 때 모든 사람이 아나운서나 기자처럼 그렇게 정확한 딕션으로 그리고 내가 외국인인 걸 배려해서 또박또박 천천히 말해주진 않아요. 그냥 자기의 언어로, 그러니까 부정확한 발음으로, 그래서 안 들리는 것도 있거든요. 어떤 영어 문장이 잘 안 들릴 때는 내 귀를 의심하거나 지금 지난 시간 동안 내가 영어 공부한 그 세월을 부정하지 마시고 자책하지도 마시고 그럴 수도 있지 뭐. 저 사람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네. 아, 잘 안 들리네. 그러고 넘어가시면 돼요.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비논리적이고 횡설수설하는 미국 사람들도 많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못 알아들을 경우 당당하게 요구해요. 내가 외국인이고 영어가 서툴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빨리 말하면 잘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달라 라고 요구를 하고, 그리고 그렇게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되는 경우는 사실 모든 외국인이 다 영어를 <laughs> 논리적으로 기자처럼 앵커처럼 하진 않습니다. 뭐 미드에 나오는 그 주인공처럼 그렇게 조리 있게 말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너무 내 귀를 의심하지 마시고 패닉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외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피해야 될 그런 마음은 여유 없는 마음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이게 안 들리지? 어떻게 이게 해석이 안 되지? 이런 패닉만 안 빠지면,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유연성만 갖춘다면 계속 즐겁게 영어 공부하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원서를 읽는데 처음에는 제가 고른 원서를 아무리 내가 수준에 맞는 원서를 골랐다 하더라도 50%, 60%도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. <laughs> 나머지 한 30, 40%는 해석도 안 돼. 괜찮아요. 그래도 50, 60% 해석됐던 그 부분이 쌓이고 있는 거니까. 그리고 두 번째 책 읽을 때는 조금 이해하는 그 비율이 높아질 거예요. 한 70% 이해되고, 그렇게 계속 원서를 읽다 보면 혹은 CNN 뉴스를 듣다 보면 이해되는 퍼센테이지가 높아져요.
CNN 뉴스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기사는 전혀 내가 전혀 생소한 주제인데다가 이해가 너무 안 된다. 그러면은 그 기사는 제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도 CNN10 같은 경우 예를 들어 한 4개 꼭지의 뉴스가 있다면 <coughs> 그 중에 가장 이해가 잘 돼서 내가 이 뉴스는 브리핑까지 할 수 있겠다 영어로 싶은 그런 뉴스만 골라서 스크립트를 정리를 했어요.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건 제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서 모든 그 4개 꼭지의 뉴스를 다 내가 파악하고 이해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루 뉴스 중에 가장 잘 들렸고 가장 이해하기 쉬웠고 해석도 듣는 즉시 됐던 그 기사를 가지고 공략하세요. 그것들만 공략해도 충분히 영어 실력 향상됩니다. 오늘은 어제 봤던 그 댓글이 마음이 쓰여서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었는데 이렇게 실없는 영상 만들어도 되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러분들 계속해서 댓글로 소통해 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. Have a great day. Bye bye. 이거지 이거.